물어는 우리 시장에서 사다 먹어요. 안 절이고 바로 씻어서 바로 할 거예요.
다 그랬겠죠. 믹서가 없으니까.
음, 또 담아놓으면 금방 또 씌어지잖아.
다 먹, 음, 아, 그러네, 진짜.
냉장고 없으니까. 이렇게 일단 모아놨다가 다 저기 하고 난 뒤에 해도 돼요. 그러면 훨씬 맛있다 하대. 이거 작년에 우리 농사 지어가지고 김치 담으려고 이렇게 넣어놨던 거 조금씩 꺼내서 먹거든요. 고춧가루만 넣는 것보다 이걸 좀 넣으면 덜 텁텁하대요, 사람들이. 그래서 맛, 맛도 이게 낫다고 그러대.
음.
이걸 조금 불려놨다가
아,
믹서에 확 갈면 돼요. 금방, 금방 되니까.
추가로 양보다 얘 양이 좀 더 많군요.
그냥, 예, 그, 뭐 그것도 불리면 그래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이거 사실 또 얼마 안 돼요. 그러면 훨씬 맛있다 하대. 불려놔야 돼. 이따가 이 물을 쓰면 되니까 안 절이고 바로 씻어서 바로 할 거예요.
어, 안 절여요?
응, 작고.
음.
열무는 배추도 그리고 잘 안 절이고 생거 그냥 담아요.
아,
예, 그 간은 보통 하는 것보다 여기에서 간을 다 맞춰서 양념에서 뿌리면 돼요.
아.
아,
어, 시장에서 사오신 거예요?
아, 예, 예. 그건 떴네.
열무는 어떤 게 맛있어요, 스님?
물어는 우리 또 시장에서 사다 먹어요. 요 정도면 먹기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가는 쪽쪽 골목. 얼마나 깨끗하고 좋아 이거. 씻을 게 없어 이런 거. 사실. 이런 데도 흙이 안 묻어요. 어떻게 농사를 잘 짓는지. 떨어질 것도 없고 나중에 꺼낼 때 요거 이거 물을 딱 집으면 다 따라오는 거야.
음.
이거 하나도 버릴 게 없잖아. 따로 떨어지는 것도 없고 뭐. 안 절이고 요 상태에서 소금 살짝만 이렇게 뿌려놨다가 바로 여기에 양념 뿌릴 거예요. 짜면 그러니까 조금만 이 머리 있는 쪽으로만, 예, 그렇게 해놨다가 통에 바로 집어넣을 거예요.
네.
뭐 이리가 간이 죽지는 않겠지만 안 했는 것보다 안 낫겠나, 그죠? 숨 죽고 하면 아주 조금밖에 안 돼요. 아이, 이쁘다. 그죠?
네, 너무 예뻐요. 짤막하니.
응. <laughs> 굿이 열두 바가지입니다.
그러니까요.
아까 썰어놓은 생강이거든요.
네.
생강을 넣고 뭐야 뭐 찹쌀이나 그런 거 풀 끓여도 되는데 우리는 밥을 찬밥 남으면 한 숟가락 넣으면 돼요.
네.
이게 밥이 싹 갈아져야 돼.
아, 덩어리 없이요?
네, 왜냐하면 김치에 잘못하면 밥알이 이렇게 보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고추 넣고 다시 조금 갈을 거예요. 고추, 아까 고추 담가 놓은 그 물이에요.
네.
네, 이, 이 정도 갈면 충분할 것 같아. 이렇게 일단 모아놨다가 다 저기 하고 난 뒤에 해도 돼요. 이렇게 봤을 때 이 정도 있으면 적당해요. 깜짝이야.
저기 김치 국물 농도는 각자 이제 취향껏 하는데, 만약에 자기가 김치를 좀 빡, 뭐라 그러나 빡빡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이 물을 적게 넣고, 그렇지 않고 국물도 떠먹고 먹고 싶다라면 약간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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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은 좀 더 넣어주고.
이거 고춧가루거든요. 이것만 하면 약간 뭐라 그럴까, 심심하다 그럴까 그래요. 그래서 고춧가루를,
고운 고춧가루네요.
이거 우리 고춧가루가 이렇게 안 고운데 왜 이렇게 고운지를 모르겠네. 내가 여기 세 통을 하나 헐었더만은 김치가, 고춧가루가 이렇게 고와. 김치를 맑게 먹고 싶다라면 이걸 아주 곱게 하면 갈아도 돼요. 소금은 보고 간을 이렇게 보, 봐가면서 하겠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한 거라서 우리가 먹는 김치 간보다 약간 간간하게 해서 이거 김치 싹 뿌려주면 돼요.
아, 네.
한번 간 보세요. 손가락으로 찍어.
어, 너무 많아요?
아니, 왜 숟가락으로?
어, 요만큼?
손가락으로 콕 찍어 먹어야 맛있지. <laughs>
음, 짜요. 음, 짠데
안, 음, 괜찮아요.
진짜 효소 맛이 나네, 진짜.
음, 약간 간간해야 돼.
오. 바로 통에 넣어요, 진짜.
응.
음.
뿌리 있는 부분을 아무래도 양념을 조금 더 많이 뿌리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양념이 골고루 묻어요.
아, 그냥 양념 쭉 떠놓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예, 이렇게 놔놨다가,
묻히고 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되게 좋네요.
예, 막 여러 군데 안 묻어도 되고 바로 이렇게 하니까.
네.
이러면 숨 죽으면서 이 양념이 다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더라고.
음. 뿌리를 한 번은 이쪽으로 가게, 한 번은 저쪽으로 가게 이렇게 하시네요.
네. 네, 그래야 양념이 많이 뿌려진 부분과 덜 뿌려진 부분이 이렇게 섞여지니까.
이렇게 놔놨다가 오늘 냉장고 안 넣고 내일 넣으면 돼.
네.
내일 아침에.
아, 바로 넣지 말고 하루는 밖에다 실온에 두고.
예, 예, 하루 재워서. 음, 음, 음.
네.
그러면 지가 알아서 있겠죠. 음. 이거 넣을 때 밑에는 양념을 조금 적게 넣고 위를 조금 더 넣어야 돼. 이렇게 내려가니까.
내려가서.
예. 남은, 아까 고추물 남은 거거든요.
네.
조금 해서 아까우니까.
양념을 끝까지.
끝. 이렇게 해서 뚜껑 덮어서 시원한 데 두세요, 그냥.
아, 아이고, 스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딱 끝. 감사합니다. 열무김치 담은 거거든요. 한번 무도 있잖아요. 이러면 한번 뒤집어서 먹으면 돼요.
음, 아삭해. 음, 맛이 너무 깔끔해요. 단맛이 없고 완전 개운한 맛. 어쩜 이렇게 깔끔하지? 와, 이거 하나 있으면 여름까지 진짜 밥 반찬에 국수에 말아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고. 음,
감자 삶아 얹어 먹어도 맛있겠다.
음, 완전 깔끔한 맛. 음, 맛있어. 스님 잘 먹었습니다.